안녕하십니까, 쇼핑 중독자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영상 편하게 감상하십시오. 그럼 시작합니다. 요 미니 비계, 쉽게 말해가지고 엘리베이터 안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 작은 엘리베이터 말고 좀 요즘 아파트 보통 조금 괜찮은 아파트 아니고 보통 아파트, 예, 최근에 지은 아파트에는 여기 가로가 일 미터 이십이고 높이가 한 일 미터 삼십, 바퀴도 이렇게 있고 해가지고 요게 보면 바퀴를 네 개 주고 그다음에 저 발판 두 개 주고 해가지고 한 기본 세트로 중국 가격으로 한, 한 오만 원, 오만 원 정도 합니다. 자, 근데 이게 단점이 배송비가 좀, <laughs> 좀 나온다 하는 건데, 여기 원래 그 미국 제품이 요런 게 있는데 그거는 가격이 한 이백만 원대 하니까 일단 사장님 요거 한번 펴가지고 장착해가지고 우리 공구통 한번 실어볼까요? 예, 피면 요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저, 예, 딱 펴가지고, 자, 밑에, 예, 딱 걸고, 딱 걸고, 그리고 또 밑에 하나 더 걸고, 예. 그리고 요거는 거 싣고 다니실 때 보면은 지금 여기 사장님께서는 이렇게 전산볼트를 이렇게 떼어가 용접을 해가지고 저게 요쪽에 저쪽에 걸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어요. 요, 요 딱 걸어가지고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아, 더 안전하게 쓰실라 하면은 안전하게 쓰실라 하면은 밑에 발판 두 개 하고 위에 발판 두 개 하면 좋은데, 이게 가격이 추가를 하면은 한 개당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 정도 되는데, 뭐 실질적으로 야외에서 <laughs> 영상을 찍으니까 차들이 많이 다녀가지고 이제 이리 옮겨왔어요. 옮겨와가지고 지금 공구통 올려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뭐 안전장치가 이렇게, 요거는 원래 주는 발이라서 솔직히 조금 저건데 이렇게 제끼면 이렇게 되고 하는데, 돈을 조금 더 추가하시면은 바퀴도 좀 더 튼튼한 걸로 해가지고 된다고 하십니다. 일단 중국 가격으로 여기 한, 한 오만 원 선 맞습니까?
오만 오천 원, 오만 원.
어, 오만 오천 원 정도 하는데, 일단 아까도 이야기 드렸지만 발판은 두 개밖에 안 주니까 위에 하나 더 올리셔가지고 하려고 하면은 하나 더 추가하시면 만 칠천 원. 그러면 이제 사장님 그 공구통 한번 올려볼까요? 디월트 거. 최대한 한 몇 개 정도까지, 아, 하기야 뭐, 실을, 예.
요거는 백오십 킬로미터까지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일단 백오십 킬로미터 가능하다 하니까, 뭐 일단 올려놓고 사람도 뭐 타도 안 되겠나 싶어요. 그래야 저 상태에서 공구를 싣고 움직이면은 이제 끌고 다니기도 편하고, 예. 요렇게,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끌고 다니기 편하고, 내려와서 됐고, 예.
일단 아파트 작업하실 때라든지 아니면은 아파트 올리는 작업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발로 딱딱 하면은 그 정도 되고, 예, 그렇게 그 정도 되고, 예, 좋네요. 하여튼 고정되고 하니까 움직일 수 있어요. 딱, 딱 좋아요. 내려놓고 위에 이제 비, 이제 비계 위에 이렇게 사람이 올라가 가지고 작업하면서 저쪽 전봇대 저 혹시 뭐 작업을 한다 하면은 저렇게가 이렇게, 예, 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저 정도 높이에 이제 실외기를 올릴 때 올려 가지고 한번 거기서 이제 어깨 너머로 넘굴 때, 예, 요렇게 써도 될 것 같아요. 하여튼 가격도 저렴하고 배송비가 좀 비싸다 하는 게 단점입니다. 이번에 요, 이야, 요 이야기 드릴 거는 벽걸이 작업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보면은 예전에 뭐 보면은 아마존에 이게 올라왔었어요. 근데 아마존 거하고 색깔은 같아요. 같은데 여기 플라스틱으로 돼 있고 이쪽 부위가 요 위에는 고무로 돼 있어 가지고 이렇게 돼 있고 기스 덜 나도록 돼 있고, 요 밑에 요거를 빼 가지고 이렇게 조절, 각도 조절 가능하게 돼 있고, 요게 요거는 뭐 신발처럼 생겼는데 요거는 이쪽에 혹시 넘어지거나 그럴 때 기스 나지 마라 해가지고 이렇게 꽂아 놓는 거. 이게 혹시 또 넘어질 수도 있고, 제품이 만약에 이제 또 뭐 숙달이 잘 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좀 부탁드릴게요. 잘 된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해도 되고, 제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뭐 목공 클램프 쓰시는 분도 있고 뭐 그런데 저는 그 집에 가가지고 제일 잘 쓰는 거 휴지, 휴지나 아니면은 그냥 저희 마감 테이프에 이제 심 있는 거 해가지고 꽂아가지고 이렇게 들어가지고 이제 아니면은 여기서 이쪽 요 위를 걸쳐가지고 제껴가지고, 예, 그렇게 꽂아가 쓰죠. 근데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걸 앞으로 당겨가지고 요 뒤쪽에서 이제 손을 넣어가 조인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예, 밑에서 해도 되고, 그런 밑에서 요렇게, 예, 밑에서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조인을 해도 되고 이러니까 뭐 금액은 아마존 게 뭐 비싸다 싸다는 제가 잘 기억이 안 나고, 요거는 예, 중국에서 육만 몇천 원인데 배송 대행가에 하면 한 팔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국에서 육만 구천 원.
일단은 뭐 좀 뭐 플라스틱이라 해도 좀 튼튼하게 되어 있고 이쪽에도 다 고정이 다 돼 있어 가지고 뭐 쓰시기도 좋고 그렇지 싶어요. 일단 뭐 좀 매립하시는 분들 중에 좀 어려워 하시는 분들 요런 거는 요런 거 해가지고 하시면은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금액은 한 팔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 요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이번에는 이거, 이거 정식 명, 명칭이 뭡니까 이게?
계단 리프트
계단 리프트라고 하는데 이게 육십 볼트에 이십이 암페어짜리 예, 천와트라고 하는데 일단은 우리 사장님께서 먼저 구매를 하셔가지고 시연을 한번 할 수 있도록 계단 올라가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이 암페어 모터 천 와트.
사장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여기 속도 조절도 되고 이렇게 지금 뭐 실내기는 작은 걸로 했는데 이렇게 쭉 올라와가지고 다시 해가지고 이제 계단 올라갈 때 요, 요, 저거 할 수도 있으니까 뭐, 예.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다시 한번 내려, 내려 백으로 해가지고 내려가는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일 단계.
자, 내려가는 거 한번 부탁드릴게요. 뭐 시연한다고 해가지고 하니까 여기 원래는 발을 묶어 가지고 좀 안정성 있게 해야 되는데 지금 뭐 갑자기 이제 제가 막 와가지고 하다 보니까 근데 일단 내려가는 건 계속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탁드릴게요. 자, 천천히 내려올 수 있도록 하시죠. 천천히. 이거 가격이 얼마 정도 사장님 예상합니까? 이거 만약에 대행하시면
일단은 제품 가격이 그 가격이 싼 것도 있습니다. 싼 것도 있는데 요거는 그나마 볼트 수가 육십 볼트에 이십이 암페어 천 와트 모터를 사용해가지고 중국에서 일단 저희가 구매할 수 있는 거는 사십구만 원, 수수료 삼 퍼센트, 그리고 배송료가 좀 한 요게 중국에서 한국 오는 배송료가 한 십만 원.
아우, 좀 무게가 있으니까.
예, 그 십만 원 조금 더 될 수도 있, 있고요.
음.
그리고 한국에서 또 이것도 화물로 오기 때문에 화물비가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 정도 나옵니다.
그렇지, 그렇지. 화물로. 그러면 또 대행 수수료를 좀 받으셔야 되죠. 뭐 공짜로 해줄 순 없잖아.
일단 이건 제가 좀 사용해보고 이게 숙달이 안 되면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일단은 뭐 금액은 그거는 산정을 세라고 이런 제품이 있다는 거 오늘 소개하니까 다시 내려오십시오. 내려오세요. 쭉 내려오세요. 예. 고무 바퀴가 돌아가면서 되어 있어가지고, 예, 천천히 내려, 예. 그러니까 이건 또 연습을 조금 해야지만, 어, 잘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여튼 요 뒤에 보면은 이렇게 쭉 보면 이렇게 돼 있고, 예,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똑 떨어지고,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가가지고 제가 여기 요거, 여기, 여기 이제 전기가 들어가고 하는 버튼이고, 그리고 여기가 속도 조절을 할 수 있는 버튼이고, 요거는 앞뒤, 아, 상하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 뭐 전진하든지 후진하든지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니까 그래 알고 계시고, 나중에 자세한 거는 뭐 이쪽, 예, 문의하셔도 되니까 하여튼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천천히 내려오셔가지고 이제 영상 마무리 할게요.
하여튼 이거 실력이 무거운 거 들고 올릴 때는 혼자 솔직히 뭐, 뭐 있는 하시는 분들은 딱 좋지 싶어요. 저는 항시 고객님 찬스. 천에는 뭐 도와줄거 이렇게 하면서 그래 나오기 때문에 하여튼 저는 뭐 좀 편하게 하는데 혼자여서 하시는 분들한테는 여기 딱 맞지 싶습니다. 일단 영상은 끊고 다른 제품으로 해가 넘어가겠습니다.
배터리 보시면
자, 요거 전체적인 사진 요 고무고 요, 요 못하고 요 배터리 지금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고, 요 나중에 요, 요 풀어가지고 충전할 수, 예, 충전 여기 꽂아 할 수도 있고.
충전은 여기.
그러면 요것도 아까 어, 자, 요거 풀어가지고 한번 조절됩니다. 이게 예, 뺐다가 예, 더 길게 갔다가 예, 더 길게 갔다가 더 쫄게 갔다가. 그러니까 이게 계단이 좀 이렇게 멀게 이럴 때 하면 풀어가지고 길게 갈 수도 있고, 좁은 데 같은 경우는 또 당겨 내려가 넣을 수 있도록 되어 있으니까 요렇게 이제 또 편의 사양도 해놨으니까 한번 이렇게 보시고 하여튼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요 영상은 요까지 해가지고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대 무게 이십사, 이백사십 킬로그램.
아, 아 최대 무게가 이백사십 킬로그램까지 들어간다고 올릴 수 있으니까 뭐 그러니까 웬만, 웬만한 거는 그냥 뭐 실력이 큰 거 충분히 다 되겠, 되니까 요거 하나 정도 뭐 좀 금액은 좀 적하겠지만.
제품 무게는 사십 킬로그램입니다. 잠깐
그리고 지금 여기 지금 사장님도 이거 사가지고 연습을 올, 예, 연습을 옳게 안 해가지고 오늘 같이 이래 뭐 좀, 좀 실수를 했는데 사셔가지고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처음 했어, 처음.
하셔야지만 이게 앞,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게 되니까 이거 또 기계니까 조심해야 안 되겠습니까? 혹시 안, 잘못하면은 또 다칠 수도 있으니까 하여튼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만약에 구매하시는 분들은 구매해가지고 연습은 충분히 하시고 난 다음에 현장에서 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